한 주간의 언론을 탈탈 털어보는 시간, 민언련 탈곡사들, 민언련 임동준 활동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굉장히 오랜만에 저희가 뵙네요.
네, 한, 한 달 정도 만인 것 같습니다.
뭐 그러니까요. 뭐 총선 즈음에 우리가 막 뭐 몰아서 방송을 한 다음에 뭐 저희도 뭐 하여간 일이 많았어요, 이래저래.
네,
그래서 못 모셨는데 어쩌다 보니 오늘 그 김준일의 핫식스가 이제 데일리 방송을 오늘로 마지막을 하는데 그 마지막 코너로 문을 닫는 거를 우리 임동준 민언련에서 하게 됐습니다.
네.
임동준 활동가가 하게 되셨네요.
아, 네. 영광이네요.
아, 영광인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어쨌든 뭐, 예, 오늘 그래서, 어, 기대가 큽니다.
네. <laughs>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방송. 자, 오늘은 어디를 털었습니까?
아, 오늘은 사실 언론 보도가 아니고 언론이 내놓은 진상조사 보고서를 털었습니다.
예. 언론이 내놓은 진상조사 보고서가 완전 진상이었어요.
어, 네, 여러모로 네, 그런 면이 있었는데요.
<laughs> 예, 예.
어, 어떤 보고서였는지.
자, 채널 A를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아, 네, 맞습니다. 어, 어떤, 어떤 보고서였는지 설명을 조금 드리면, 어, 지난 삼월 삼십일일에 엠비씨가 단독 보도를 내면서 채널A 기자의 협박 취재, 검언유착 의혹이 불거졌죠.
예. 음. 예. 그렇죠.
어, 그러고 나서 사월 일일에 채널A가 이 사안에 대해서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려서 조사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음. 예.
어, 그러고 나서 무려 오십육 일 동안 결과가 안 나오고 있었는데요.
음. 예.
오십육 일 만에 이 진상조사 보고서가 나와서, 그래서 저희가 이 진상조사 보고서를 쭉 검토를 하고, 어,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음. 예.
진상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어. 진상은 안 밝혀지고 채널A 기자가 진상이었다. 이거는 밝혀졌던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예.
<laughs>
좀 쟁점을 살펴보죠. 그러니까 핵심 쟁점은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이동재 기자, 이동재 기자가 그 이제 뭐 그, 그 당사자죠. 그 검찰 출입 기자, 그 기자가 어, 단독으로 한 것이냐, 아니면 회사가 어느 정도 알았느냐, 뭐 요거가 하나가 쟁점이었고, 실제 검찰에 검언유착이 있었고 실제 검찰의 목소리로 이렇게 지금 한 것이냐, 아니면은 그게 아니었면은 뭐 블러핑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뭐 블러핑 취재, 뭐 조작이었냐, 뭐 이런, 이런 게 좀 관건이긴 했어요. 하나씩 좀 설명을 해주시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핵심 문제점 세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음,
첫 번째는 이 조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 없었던 배경이 있다라는 겁니다.
음.
어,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 진상조사위원장이 진상조사의 대상이 됐습니다.
오, 진상조사위원장이 누구였길래?
어, 진상조사위원장이 누구였냐면 김차수 채널A 대표이사 전무였는데요.
예. 예.
어, 이분이 이 페이지에서는 이 진상조사위원장으로 임명됐다. 일 페이지에서 이제 진상조사위원장으로 임명됐다라고 등장을 합니다.
음. 예.
근데 바로 옆 페이지인 이 페이지를 보면 진상조사 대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어, 네, 굉장히 황당한 <laughs> 상황이었는데요.
어, 예.
네.
정말 황당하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채널A가 자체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려서 자체 지금 보고서를 내놓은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외부의 철저한 검증을 받겠다 이렇게 한 거가 아니었나요?
어, 이렇게 해서 이 진상조사위원장이 왜 진상조사 대상이 됐는지가 드러나는데요.
예.
보고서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채널A가 어, 진상조사위원회는 내부 구성원으로만 꾸렸습니다. 어, 그런데 어떤 이 소위 말하는 이 검증의 절차, 투명성의 절차를 가지겠다라고 해서 취재 진실성, 투명성 위원회를 꾸렸는데요.
어. 예.
여기에 들어가신 분들이 뭐 언론인 출신 대학 교수 혹은 전 법조인 이런 분들이 들어갔어요.
음. 네.
어, 근데 이 취재 진실성 투명성 위원회에서 진상조사 결과를 검토하다가 이거 대표단도 조사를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권고를 한 겁니다.
예. 음. 예.
그래서 결국 진상조사, 내부 진상조사가 모두 끝난 다음에 외부 위원회에서 권고를 하니까 그제서야 이 김차수 대표이사 전무와 김재호 대표이사를 또 이 조사를 한 겁니다.
음. 그렇군요. 한마디로 이제 경영진들도 제대로 이게 어, 어디까지 보고가 되고 어디까지 알고 있었는지를 검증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한마디로 우리 사장님은 못한 거잖아, 한마디로.
맞습니다.
사장님 못 건드린 거잖아.
네. 사실 그래서 애초에 이 두 인물이 진상조사 대상이 없었다, 진상조사위원회가 두 인물을 조사할 계획이 없었다라는 것만으로도 채널A가 이 사안을 어디까지가 딱 한계다, 어디까지가 범위다라고 한정 지은 것이 아닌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예. 음. 예. 음. 사장님까진 가면 안 된다라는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네요, 한마디로.
어, 네. 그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죠. 네.
예, 그렇군요.
어, 그리고 이 내용이 사실 조사가 되는 과정도 굉장히 우스꽝스럽지만 조사 내용도 엉망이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떻게 조사를 한 건가 해서 봤더니 일단 이 두 대표이사의 집무실에서 각각 조사를 한 차례 진행을 했다라고 나오는데요.
어. 예. 음. 예.
문제는 이 진술에 대해서도 굉장히 철저한 검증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검증을 채널A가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음. 아, 듣기는 한번 가서 사장님 방에 들어가서 저 사장님 이거 이게 있는데 이거 좀 말씀 좀 해주셔야 어, 어, 뭐 이런 거 다 아니야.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맞습니다. 그래서 두 대표이사가 모두 이동재 기자와 개인적 연락을 하지 않았다.
어.
그리고 사건을 사전에 알지도 못했다.
음.
뭐 이런 진술을 했는데요.
예.
채널A가 이 주장을 어떻게 검증했느냐.
음.
두 사람이 방송통신위원회의 의견 청취장에서 했던 말과 이번 진술이 똑같다.
예.
이렇게 해서 검증을 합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내가 계속 계속 거짓말을 하더라도 그 거짓말이 똑같으면은 진실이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한 달 전에 했던 말과 지금 한 말이 똑같으니까 <laughs> 검증이 끝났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퉁치고 넘어간 겁니다.
그렇군요. 어, 야, 대박이네요, 진짜.
네.
어떻게 이렇게 허술하게, 이건 뭐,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요식 절차였네, 진짜.
네.
아무것도 두려워, 나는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다. 니네 맘대로 해봐. 거의 그 수준, 배째라 수준인데요, 이거는?
네. 그래서 사측 차원의 개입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부터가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군요. 일단은, 어, 조사 대상자가 진상조사위원장이 됐다라는 거, 요거 한 가지를 지금 짚어주셨고, 또 두 번째는 어떤 겁니까?
네. 어, 두 번째는 채널A가 굉장히 많은 증거를 하나도 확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어, 일단은 증거라고 하면은 이동재 기자의 어떤 뭐 전화, 휴대전화 아니고 뭐 아니면 뭐 노트북 이런 것들이 일단 제일 먼저 떠오르네요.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맞습니다. 어, 실제로 뭐 이동재 기자의 보고 라인이 뭐 사회부 차장, 사회부장, 그리고 뭐 보도본부 부본부장, 보도본부장, 그리고 대표이사 뭐 이런 식의 순이 되는데요.
네, 예, 음,
어, 이런 식의 보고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동재 기자의 이 핸드폰에 있는 자료, 그리고 노트북에 있는 자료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예, 음, 예,
근데 이 보고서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메신저가 카카오톡입니다. 그래서 채널A 같은 경우는 모든 보고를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음, 어, 그렇군요. 예, 예.
어, 문제는 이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하나도 채널A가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카카오 쪽 대화 내용을 찾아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는 찾아낼 의지가 없었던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그러니까 뭐라고 한 건가요? 제출을 이동재 기자 다, 너 제출해 이거 이렇게 얘기를 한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한 건가요?
어, 실제로 채널A가 이동재 기자의 핸드폰과 그리고 이 관련자들, 위에 있는 보고 대상자들의 핸드폰을, 어, 확인을 했는데요.
예, 예,
문제는 배혜림 차장 그리고 홍성규 부장 이 두 사람이 조사 직전에 사월 일일 이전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삭제했습니다.
예. 아, 삭제를 했다고요? 자기 폰에서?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복구를 할 수는 있는데요.
어, 어, 그렇죠. 네, 포렌식의 과정이 있죠.
예, 예, 예.
그리고 이동재 기자도 본인의 핸드폰을 초기화했습니다. 문제, 네, 그리고 뭐 노트북도 포맷을 했는데요.
초기화.
어, 이 포맷의 과정도 굉장히 약간 황당한데, 이동재 기자의 경우에는, 어, 엠비씨 보도 이후에 본인이 인격적 쓰레기가 된 것 같아서 포맷을 했다, 삭제를 했다.
음, 예.
그리고 노트북의 경우에는, 어, 전산실에서 윈도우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어,
그래서 포맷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전산실의 입장은 약간 달랐습니다.
아니, 예.
전산실은 이동재 기자가 컴퓨터가 늘어졌다, 포맷을 해달라 라고 요청을 해서 포맷을 했다. 요런 주장인 겁니다.
어, 한마디로 이거를 좀 뭐 법률 용어로 하면은 증거인멸이네요, 지금. 증거인멸 시도를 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어, 네, 뭐,
이걸 아무리 봐도 좋게 봐도.
네. 어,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사실 이 진상조사 보고서가 굉장히 약간 웃긴 부분이 저는 엠비씨와 케이비에스에서 보도된 내용이 채널A 진상조사 보고서에 나옵니다.
어, 엠비, 예.
증거가 너무 없어서 이 엠비씨에서 보도했던 편지 내용이 채널A 진상조사 보고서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케이비에스 보도했던 내용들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어, 그거는 진상 조사를 한 게 아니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진상을 카피한 거죠.
네. <laughs>
<laughs> 아니, 뭘 한 건가요? 그러면 저거 채널A는 도대체 그러니까 아무런 시간은 다 줄 대로 주고 아무것도 증거도 확보도 못하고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뭐 예, 다른 언론 보도를 넣는 것까지 하는데 그러면 실체적으로 밝혀낸 게 뭐가 있는 건가요, 지금?
네. 어, 저희도 그래서 그게 의문인데요.
예.
<laughs> 이 실체적으로 밝혀낸 내용을 이 굉장히 저는 의구심이 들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앞서서 얘기하셨지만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포맷을 했다, 컴퓨터를 포맷을 했다고 하더라도 포렌식의 절차를 거쳐서 데이터를 복원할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요. 보-, 복원할 수 있어요.
어, 문제는 채널A 진상조사 보고서에도 포렌식 과정을 했다라는 내용까지는 등장을 합니다.
아, 포렌식을 했다고 본인들이 주장을 해요?
맞습니다.
어.
어, 문제는 채널A가 포렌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를 일부만 복구하고 일부는 복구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예. 검찰한테 주면 <laughs> 잘, 그러니까 전문가들한테 주면 다 합니다. 뭔 말이에요, 이게.
네, 사실 이 포렌식을 뭐 막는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뭐 degaussing이라고 해서 굉장히 강력한 자기장으로 물리적 피해를 입히거나 혹은 굉장히 용량이 큰 데이터를 여러 차례 이 덧씌워서 복구가 더 이상 안 되게끔 만드는 방법, 뭐 이런 게 통상적인 방법인데요.
예. 음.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채널A가 적어도 포렌식이 일부는 되고 일부는 안 됐다라면 이게 왜 이렇게 이건 포렌식이 되고 이건 안 된 것인지 밝혀야 하는데 진상조사 보고서에 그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 음. 어떤 과정을 통해서 포렌식이 됐고 누구한테 맡겼고 그래서 왜 이 정도밖에 복구가 됐는지 안 됐는지에 대한 기술이 그 진상보고위원회 그 보고서에 있어야 되는데 그런 내용이 없이 그냥 포렌식을 했는데 일부만 됐어, 미안, 이렇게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 그렇군요.
맞습니다.
정말 예. 한마디로 대놓고 이렇게 뭉개고 가겠다라는 의지가 돋보인 지금 진상조사 보고서네요.
네.
어. 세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여기까지는 또 이제 봤고요. 세 번째가 뭐였죠?
어, 세 번째는 이 녹취록이 하나가 등장하는데 이 녹취록 굉장히 주목할 만한 녹취록이었습니다.
예. 예.
어, 이 보고서가 뭐 완전히 뭐 맹탕의 보고서였느냐, 뭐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요소 요소에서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녹취록이 있었는데요.
음. 예.
어떤 녹취록이었냐면 이동재 기자와 백승우 기자가 나눈 통화, 이 녹음을 녹취록으로 풀어놓은 대목이 있습니다.
예, 예. 백승우 기자는 누구인가요?
아, 백승우 기자는 이동재 기자의 후배 기자고요. 같이 취재를 한 것으로.
버-, 검, 검찰에서 이제 이 사안을 같이 취재를 했던, 신라젠 사건을 같이 취재를 했던, 어, 후배 기자였던 거고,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뭐라고 했나요?
어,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백승우 기자의 진술인데요.
음. 예.
이 두 사람의 통화 녹취록을 설명하기 전에 채널A 진상조사위원회가 백승우 기자가 했던 진술을 적어놓습니다. 근데 백승우 기자가 어떤 진술을 하냐면, 어, 이동재 기자가 A, 신원미상의 이 A 검사장을 땡땡땡이라고 부른다.
음. 예. 음. 예. 음.
법조 팀원 모두가 땡땡땡이라고 하면 A 지칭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예.
이 진술은, 어, 풀어서 해석을 하자면 채널A 법조팀 내에서 이 신원미상의 A 검사장을 어떻게 부르는지 은어를 설명을 한 겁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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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어를 설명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검사 이게 뭐 이동재 기자가 숨겨 뭐 이런 가공의 인물로 만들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지만은 팀원들이 여러 명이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이런 존재를.
네.
그러면은 차장이나 부장이 몰랐을 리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은 언론사 시스템을 보면은 이거는 다 보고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차장이나 부장이나 다 알아야 된다라는 건데 지금 이런 존재를 팀원들끼리 얘기를 했지만은 차장이나 부장은 몰랐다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주장은.
어, 근데 이 녹취록이 그렇게 이 차장과 부장 몰랐다 혹은 이렇게 부정할 수 없게끔 녹취록이 등장을 하는 게 이 땡땡땡을 이동재 기자와 백승우 기자가 나눈 통화 녹취록에 대입을 하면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옵니다.
예. 예. 어, 어떤 정보가 나오나요?
어, 통화 녹취록에서 이동재 기자가 백승우 기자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내가 기사 안 쓰면 그만인데 위험하게는 못하겠다고 했더니 갑자기 땡땡땡이 아 맞나봐 그래도 하는 거야.
음.
자기가 손을 써줄 수 있다는 식으로 엄청 얘기를 해.
음.
이런 식의 얘기를 백승우 기자에게 했습니다.
땡땡땡이라는 사람은 검사장으로 추정되는 거고, 어, 내가 뒤 봐줄 테니까 한번 만나서 일단 try나 해봐, 시도나 해봐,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라는 거를 통해서 들었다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통화에서 들었다. 네.
그러면은 이것 역시 bluffing의 가능성에 배제는 할 수는 없지만은 뭐 좀 허세, 뭐 이렇게 그 가공의 인물을 가지고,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검언 유착의 어떤 가능성에 대해서 좀 많이 제기를 한 거는 맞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네. 그리고 뭐 통화 내용 중에 이런 내용도 있는데요.
아,
내가 수사팀에다가 얘기해 줄 수도 있다고 하면서 어디까지 나왔어 이러고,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못 봤어요 그랬더니 일단 그래도 만나보고 나를 팔아 막 이러는 거야.
음,
윤의 최측근이 했다. 뭐 이 정도는 내가 팔아도 되지. 땡땡땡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음,
이렇게 이동재 기자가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구체적인 통화 내용으로 보이는 것을 이동, 이 백승우 기자에게 얘기를 해준 거죠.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채널A 측 진상보고위원회에서는 뭐라고 하면, 그래서 검찰하고의 유착이 있었다는 겁니까? 없, 없었다는 겁니까?
어, 채널A 진상조사 보고서를 읽어보면 확인할 수 없다, 알 수 없다입니다.
예. 확인할 수 없다.
네, 이유가 나오는데요.
아,
바로 옆에 있는 보고서 이십구 페이지를 보면 조사위원회는 오월 삼일과 육일 추가 조사 계획을 통보했지만 이동재 기자는 검찰 수사에 대비한다는 이유로 조사를 거부했다.
예. 음,
그래서 우리가 확인하지 못했다.
음.
이게 결론입니다.
아하. 검찰, <laughs> 그러니까 조사를 거부하면은 그냥 안 하고 넘어가는 거군요. 이 진상보고서는 그러니까 지금.
뭐, 네, 이 스스로도 채널A 진상조사위원회도 본인들의 한계를 적어놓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예.
한계 중에 하나가 강제 조사권이 없어서 조사에 한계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네.
그렇군요. 사장님한테는, 아, 사장님 말씀 다 듣고, 어, 밑에 후배 기자나 후배 직원, 그러니까 아래 직원한테는 조사 권한이 없어서 못하고, <laughs> 그럼 뭘, 조사 대상자가 조사위원장이고 도대체 뭘 한 겁니까 도대체 이거는 그러면.
네. 네. 어, 사실 그래서 이 보고서 자체로도 이 채널A가 조사할 내용이 아니었다.
어, 예.
채널A가 조사해서는 어, 진실이 밝혀지지 않는다라는 게 드러난 거고요. 어, 그리고 수사기관이 결국 이거를 이 수사권을 통해서 밝혀내야 한다라는 게 드러난 건데요.
어,
문제는 이 저희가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A 검사장이라고 하는 검찰 내부의 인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검찰이 수사하는 것이 과연 적당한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문제가 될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음, 예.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가 이 설치가 된다면 공수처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 검언유착 의혹 사건을 바라볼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군요. 음. 공수처 일 호, 뭐 일 호가 중요하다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일 호 법안의 유력 후보로 이 채널A와 검찰의 유착 의혹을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게 지금 민언련의 공식 입장인가요?
어, 공식 입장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네, 저희가 보다 보니 어, 검찰도 이 채널A도 진상을 밝혀낼 수사권이 없고, 그렇다면 수사기관이 나서서 수사권을 발동을 해야 하는데 검찰의 당사자가 연관되어 있으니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려면 공수처가 나서야 하는 것이 어, 타당해 보이지 않는가라는 게 이 저희가 이번 보고서에 썼던 내용입니다.
<laughs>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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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검찰 입장에서는, 검찰은 일단은 그런 유착한 적 없고 이거는 채널 A가 뭔가를 뭐, 어, 이렇게 호가호위한 것이다라는 뭐 그 단어를 쓰진 않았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보였어요.
네.
그래서 뭐 본인들이 엄격하게 수사를 할 수도 이-, 있다는 뭐 본인들의 판단은 있는데, 어, 민언련이 보시기에는 어쨌든 이게 둘 다 엮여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일단 검찰이 당연히 엄정하게 수사를 해야 되는 사안으로 보이고요.
음, 예, 예, 예.
어, 그리고 이 녹취록에도 여러 차례 이 검사장이라는 인물이 나오기 때문에 검찰의 수사 결과가 과연 객관적인 입장으로 나올 수 있겠는가에 대한 의문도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음. 자, 이거를 이제 진상보고서가 나오고 진상조사 보고서가 나오고 언론들이 또 보도를 많이 했어요.
아, 맞습니다.
언론들은 어떻게 지금 보도를 했나요? 이 사안에 대해서.
어, 저희가 신문 보도를 조금 살펴봤는데요.
예.
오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주요 종합일간지 여섯 개사를 저희가 살펴봤는데 지면 기준으로 여덟 건 정도가 나왔습니다.
음. 여덟 건, 예.
어, 근데 좀 눈에 띄는 보도들이 조선일보와 한겨레에서 나왔는데요.
음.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이십육일에 이제 첫 보도를 냈는데 채널A 진상조사 보고서가 공개된 다음에 낸 겁니다.
예.
그런데 조선일보가 주목한 부분은 채널A가 증거가 없다라고 주장한 부분입니다.
채널A가 증거가 없다고 주장했다. 그렇네요.
네, 이 부분에 굉장히 강조를 해서 제목으로까지 뽑았고요. 어, 반대로 한겨레 기사, 지금 보고 계시는 기사에서는 제목에 채널A 보고서가 내용이 굉장히 부실하다, 이 점을 좀 집중을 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음. 예. 음, 그렇군요. 자, 이게 방통위, 한겨레는 방통위를 언급하긴 했는데 방통위가 채널A 재승인을 해주는 조건으로 사실은 이게 들어가 있어요. 검언유착이 사실로 확인이 될 경우에는, 어, 이거를 지금 다시 검토를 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있잖아요.
네.
방통위가 뭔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진상 이런 식으로 맡겨놓으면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방통위가 지금 직무유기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사실 채널A가 이 오십육 일간 진상조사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도록 않는 기간 동안 방송통신위원회가 제대로 된 압력을 한다든지, 압력을 넣는다든지 빠르게 이 진상조사 결과 정확하게 보고를 해라 라는 메시지를 던졌어야 한다라고 봅니다.
음, 음, 예.
그런데 오십육 일 동안 일단 방치한 것에 대해서도 어, 방통위가 책임을 뭐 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앞으로도 이 채널A의 진상조사 보고서가 이렇게나 부실하고 사실관계가 하나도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방통위로서도 검찰 수사의 어, 측면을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어, 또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서 채널A의 재승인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사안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방통위가 좀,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진짜 제대로 일을 안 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굉장히 애매모호한 태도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물론 언론의 자유, 저도 저널리스트로서 언론의 자유 매우 소중하게 생각을 하지만은 이 사안은 언론의 자유 그거를 넘어서서 지금 불법이냐 탈법 뭐 이런 게 있는 거라서 명확하게, 그리고 언론의 신뢰를 위해서라도 저널리, 땅에 떨어진 저널리즘의 신뢰, 한국 저널리즘의 신뢰를 위해서라도 이거는 명확하게 밝힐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동의하시나요?
어, 네, 동의합니다.
<laughs> 예, 괜히, 괜히 저 혼자 흥분을 해서 또 막 씨부렸습니다.
<laughs>
예, 죄송하고요. 자, 오늘 마지막, 어, 방송인데, 자, 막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예.
어, 사실 저희 활동가들이 전문 방송인도 아니고 <laughs> 그렇다 보니까, 어, 부족한 부분도 있었을 텐데, 어, 국민티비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너그러이 봐주시고 즐겁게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민언련 활동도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동안, 어, 굉장히 바쁜 와중에도 항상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특히 총선 기간에 정말 바쁜 거 알았는데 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나와주신 여러 활동가분들 다 잘 지내시죠?
네.
예, 그분들 다 감사드리고요.
<laughs>
민언련 좋은 언론 시민사회단체니까 우리 뭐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서 어, 가장 좋은 거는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후원, 후원, 후원만 한 게 없습니다. 후원 많이 해주시면은 큰 힘이 돼서 또 언론 감시 활동 열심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어, 임동준 활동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